우리 위치관계를 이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직선과 평면부터 시작을 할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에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얘기할 때는 여기가 중요했죠. 공간에서인지 평면에서인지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변화했어요. 그런데 평면이 등장하면서부터는요, 더 이상 공간에서밖에 얘기를 못해요. 평면에서는 얘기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평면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칠판 하고 한 점에서 만나는 직선을 만들려면요, 이렇게 앞에서부터 뚝 뚫고 지나가야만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세상이에요? 쓰리디 세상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간밖에 얘기를 못합니다. 그래서 두 개 나눌 필요도 없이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역시 칠판을 그리는 거는 쓰리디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이 화면에서 좀 보여줄게요. 이렇게 생긴 평면을 하나 준비했어요. 물론 상상을 해야 돼요. 끝없이 펼쳐지는 평면입니다. 직선도 하나 준비했는데요. 얘도 한없이 나가는 직선이에요. 그럼 얘네를 가지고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부터 해볼까요? 만나는 경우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뭐 들고 해보면 좋아요. 한 점에서 만나게 이렇게 뚫고 지나가면 될 거예요. 요거 말고 요건 안 돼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얘는 끝없잖아요. 결국에 얘랑 똑같은 얘기가 됩니다. 자, 두 점에서 만나게 해봅시다. 두 점에서 만나려면 꺾어 들어와야 돼요. 안 되죠. 우리는 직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를 제외하면 몇 개의 점에서 만나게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난 시간에는 이렇게 무수히 만나는 경우를 일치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이 평면과 이 직선이 일치한다고 하기에는 평면이 너무 억울하죠? 예, 이렇게 넓은 세상인데. 그래서 조금 다른 이름을 줄 거예요. 그럼 만나지 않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만나지 않을까요? 만나지 않아 보이죠? 하지만 끝없이 가다 보면 언젠가 만나요. 끝없이 가다 보면 언젠가 만납니다. 안 만나게 하려면 이렇게 나란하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 경우도 여기에서 소개할 거예요. 그림들을 한번 봅시다. 이렇게 교재에 그려져 있어요. 만나는 경우, 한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얘 이름은요, 한 점에서 만난다. 우리가 썼던 그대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 볼게요. 어떤 경우 있었어요? 이렇게 완전히 폭 들어가 있는 경우 있었죠? 일치한다고 하지 않고 여기서는 포함한다라고 해요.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우리 국어를 좀 잘해야 돼요. 거꾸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평면 P가 직선 L을 포함한다. 혹은 직선 L이 평면 P에 포함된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만나지 않는 경우는 이렇게 나란한 경우였죠? 요거는 우리 그대로 써도 괜찮을까요? 평행한 느낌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평행하다라고 씁니다. 그럼 우리 평행한 경우에는 기호가 있었죠? 이번에는 직선 L과 평면 P가 평행하죠? 똑같아요. 있는 그대로 L과 P가 평행합니다. 이렇게 기호로도 얼마든지 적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왠지 여기 공간이 비어 보여요. 꼬인 위치가 있을 것만 같아요. 지난 시간에 워낙 강조도 했고 꼬인 위치가 가능할지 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 꼬인 위치 아니에요, 선생님? 여기 평면이 있고요. 얘가 이렇게 지나요. 얘는 이렇게 가고요. 얘는 이렇게 가요. 꼬인 위치일까요? 상상. 자, 얘 한없이 펼쳐져 있어요. 뚫고 지나가게 돼 있어요. 절대 꼬인 위치가 생길 수가 없어요. 얘가 한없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언젠가 얘가 지나고 있는 곳에 도달해서 땅 한 점에서 만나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직선과 평면은 꼬인 위치가 없어요. 만나지 않는 경우는 평행한 경우 하나밖에 없습니다. 됐죠? 그럼 이제 이 얘기를 교재 내용으로 정리해 볼게요. 일단 평행 얘기가 먼저 나와 있어요. 역시 중요하니까 그렇겠죠? 직선과 평면도 평행하다고 얘기할 수 있다. 어떨 때? 만나지 않으면, 원래 공간에서 만나지 않을 때는 평행도 있고 꼬인 위치도 있었는데 평면이 등장하면서부터는 만나지 않으면 바로 평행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 기호로 어떻게 써요? L과 P가 평행하다. 이렇게 똑같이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위치관계 쭉 정리되어 있는 것도 한번 보고 올게요. 공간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는 이렇게 세 가지 경우입니다. 직선이 평면에 포함되는 경우, 한 점에서 뿅 만나고 지나가는 경우, 직선과 평면이 평행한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여기에서 요 두 가지는 어떤 경우예요? 만나는 경우, 만난다. 그리고 얘 혼자 어떤 경우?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구분을 해두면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 내용으로도 문제를 한번 풀면서 개념을 확인해 볼게요. 보통 개념 확인 문제에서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입체도형, 직육면체가 많이 등장하는 걸 볼 수 있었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면 에이비씨디에 포함하는, 포함되는 모서리를 구하래요. 면 에이비씨디 여기 있죠?
요 면에 포함되는 모서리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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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겠죠. 정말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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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라고 적고 싶네요. 하지만 다 적어야 돼요. 모서리 에이비라고 적어도 되고 선분 에이비라고 적어도 괜찮습니다. 얘는요, 선분 비씨, 얘는요, 선분 씨디, 얘는요, 선분 디에이. P 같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적을게요. 일 번 문제는 완성했어요. 이 번 문제도 한번 볼까요? 모서리 씨지와 새로운 미션이 나왔으니까 지우고 모서리 씨지와 한 점에서 만나는 면이래요. 얘가 뚫고 지나가는 면을 얘기하는 거죠? 어디 있어요? 선생님은 두 개 찾았어요. 여러분들 찾았나요? 여기 하나 있죠? 요 면, 여기서 만나요? 요 면 어떻게 읽으면 될까요? 면 A, B, C, D. 면 A, B, C, D로 읽으면 됩니다. 꼭 알파벳 수는 아니어도 되는데요. 내가 만약에 B부터 읽었다 하면 그때부터 시계 반대로 돌면 돼요. 면 B, C, A, D, D, A, B, C 관계없습니다. 또 어디 있어요? 여기서 만나는 면도 있죠? 여기 밑에 있는 애요. 얘네 이름 어떻게 읽을까요? 면 E, F, G, H. 면 E, F, G, H다. 이렇게 읽어주면 완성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미션 볼게요. 면 에이비씨디와 얘 안 지워도 되겠네요. 이번에는 얘가 주인공이에요. 평행한 모서리. 평행한 모서리면 얘하고 나란하게 있는 모서리. 많은 친구들이 요거 잘 찾아요. 나란해 보이잖아요. 얘 이름 뭐예요? 에프지 선분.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이 정도도 찾아요. 모서리 이에이치. 그리고 안타깝게도 끝을 냅니다. 이게 제일 오답이 많은 문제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느끼기에는 요렇게 요렇게만 나란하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두 개 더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찾았나요? 여기. 얘도 이 평면하고 나란하죠? 요렇게 요렇게 나란해요. 그래서 모서리 지에이치도 가능하고, 이제 얘 찾았으니까 하나는 쉽게 찾겠어요. 여기 있죠. 모서리 선분 이에프까지 해줘서 네 개를 찾아주어야 됩니다. 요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눈의 이미지로만 기억하기보다는 정확한 정의로. 평행이 뭐였어요? 만나지 않는 게 평행이었어요. 여기에서는. 그럼 얘랑 만나지 않는 애는 얘네들 다 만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 평행한 모서리가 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